또 우리 궁금한 내용을 담아서 오늘도 카메라를
같이요, 사실.
아, 그러게요.
<laughs> 목사님.
저도 목사님께 궁금한 거 많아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목사님 궁금해요? 이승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의 궁금한 내용들을 담아서 카메라를 켰는데요. 오늘 질문은 바로 뭐냐? 목사님, 과연 증거를 요구하는 신앙, 이거 나쁜건가요? 라는 <laughs> 주제입니다. 자, 이, 오늘 이 질문에 너무나 탁월한 또 답변을 주실 귀한 우리 류응렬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목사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왜 이렇게 자꾸 증거를 자꾸 요구하게 될까요?
야, 봐야 믿죠.
네. <laughs>
<laughs> 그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말이 있잖아요.
네.
Seeing is believing.
네.
봐야 믿는다고.
네.
신앙도 똑같은 거예요. 내가 주님 좀 봐야 믿겠습니다.
와.
만져봐야 이해하겠습니다.
음. 네.
당연한 거예요.
와, 목사님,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했을 때 우리 목사님이 이 부분에 대해서 그냥 믿어 하지 않고 <laughs> 공감해 주실까 너무 좋네요, 목사님.
<laughs> 예. 네. 음. <laughs> 네. 어, 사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네. <laughs> 네, 목사님, 그러면은 바로 이 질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laughs> 음.
그러면은 목사님, 그 증거를 요구하는 게 결코 나쁜 건 아닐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예를 들면 성경 같은 경우에 도마형 크리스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당연하죠.
아니, 나는 그 창 박힌 그 옆구리에 손 넣지 않고는 못 믿겠다 하는 성도님들 많을 텐데, 이거 목사님 나쁜건가요?
예. <laughs> 옆구리. 네. 네. 그렇죠. 자, 이 시대 도마형 그리스도인들에게 <laughs> 일단 도마를 좀 먼저 변하고 싶어요.
<laughs> 네.
자, 도마가 <clears throat> 주님 못자국 난 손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주님이 창자국 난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아야 믿겠습니다 할 때 도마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음. 네. 네.
주님, 제가 확실하게 당신인지를 좀 확인해보고 싶습니다.
음. 어.
목사님 관심이 없으면 그런 질문도 안 나와요. 관심이 있으니까 나오는 거지.
와. 네.
그래서 도마에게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음.
야, 니 지금 보고 있지 않느냐? 그래 안 해요.
네.
손 대보라고, 옆구리 만져보라고.
와.
그러니까 주님께서 도마의 마음을 아신 거죠.
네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나쁜 의심으로 보기보다는 주님, 제가 당신을 정말 바르게 믿고 싶습니다.
네. 음. 네. 어.
그러나 내가 부족한 거로 확신 있는 믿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상 보는 많은 분 중에서도 하나도 주님을 믿기는 믿는데 뭔가 좀 나에게 이런 사람들이 말하는 기적 같은 일이 좀 일어났으면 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너무 그걸 가지고 자아 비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음. 음. 네. 네.
나 왜 이렇게 믿음이 없을까 하지 마시고, 주님 제가 이렇게 연약합니다.
네네. 네. 네.
그러니 필요하시다면 말씀을 읽다가 때로는 설교를 듣다가 어떤 걸 통해서라도 주님 저에게 좀 강력하게 한번 저에게 저를 찾아와 주세요.
음. 음. 네. 아. 네.
가능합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와. 그러면 목사님, 지금 이 도마처럼 진짜 예수님이 찾아가서 이걸 보여주시잖아요.
네.
실제로 보여주시고 만져봐라 하시는 이런 케이스들, 특별히 증거를 요구했더니 증거를 보여주신 경우들이 성경에 또 많이 나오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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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그렇죠. 당연하죠. 그럼요. 목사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 유명한 기드온의 양털 시험.
네. 네. 아, 맞아요.
아, 기드온이 성경에 보면 삼백 용사를 가지고 저 위대한 적군을 중대한 메뚜기 같은 바다의 모래알 같은 사람들을 쳐부순 장군이 누굽니까?
네. 네. 와, 기드온.
기드온입니다. 그런데 그 기드온이 엄청난 믿음의 사람이었는가?
예.
그러진 않았어요.
음, 음,
하나님 정말 나를 부르시고 나를 용사로 세우시고 전쟁에서 보내시려면 그냥은 안 되겠습니다.
음. 음. 네.
나에게 당신이 정말 함께 하신다라는 걸 좀 보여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땅에 가득하게 이슬이 내릴 때 요 양털은 좀 이슬 안 맺히게 해주세요.
네. 어, 네.
그대로 시행해 주시잖아요.
네. 음.
끝나면 되는데 아, 이 기드온이 또 의심이 충만해서 또 시험을 내요.
네. 네.
하나님 다음 날에는 이제는 양털, 양털만 적고 다른 데를 마르게 해 주세요.
네. 예. 네.
하나님 진짜 피곤한 사람들이 들어있습니다. <laughs> 그죠? 그것도 하나님께서 이해하시고 들어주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기도는 또 그냥 의심 충만한 사람만 볼 게 아니고 하나님 내가 누군지 아시지 않습니까?
와. 음. 음. 네.
너무 약하고 연약한 사람입니다.
음. 네.
하나님이 확실하게 함께 한다라는 확증이 있어야 내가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이걸 나쁜 의심으로만 볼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쓰임 받기 위해서 제가 주님 당신의 터치가 필요합니다.
음. 어.
조금 좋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걸 보고 나무라지 않으시고 하시잖아요.
음. 네.
그죠?
네.
자, 또 하나 아주 중요한 시험이라기보다는 조금 증거를 요구했던 한 사람이 있는데 엘리에셀 이름 기억납니까?
네. 네. 어, 네.
아브라함의 종 아닙니까?
기억나죠. 네.
이삭 주인을 위해서 아내를 구하러 아브라함이 보냅니다.
음, 음, 음. 네.
아브라함이 뭐라 말합니까?
음.
가라.
네.
그럼 하나님이 예비하실 것이다.
네.
엘리에셀 어떻게 반응합니까?
와.
한마디 말하지 않고 떠나갑니다.
맞아요.
그리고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에게도 역사해 주세요.
맞아요. 와. 와.
아, 어떻게 이런 종에게 이런 믿음이 생겼을까?
와, 저는 못해요, 목사님.
아, 우리는, 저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런 믿음 쉽지 않아요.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엘리에셀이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게 있습니다.
네.
하나님, 내가 갔을 때 목마른 나를 위해서 물을 주고, 뭐 나뿐만 아니라 저 무수한 낙타들을 위해서도 물을 길러주는 여인이 있다면 그가 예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알겠습니다.
네. 네. 와, 맞아요. 음. 예. 와.
목사님, 이게 그냥 읽으면 아, 물 한 두레박 주는 걸 생각하는데 그게 절대 아닙니다.
와. 네. 네, 네.
자기도 물론 이 늙으신 어른 물 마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가 데려간 낙타가 엄청나요.
맞아요. 음.
왜냐하면 많은 물질을 가지고 아내를 구하러 가기 때문에.
네. 네.
목사님, 막 낙타가 얼마나 물 많이 먹는지 아세요?
<laughs>
<laughs> 끝도 없습니다. 낙타, 사막을 건넌 낙타 아닙니까? 그리고 저 밑에 내려가서 그 물을 길러서 올라와서 물을 줘야 돼요.
네.
몇 시간을 해야 될지 몰라.
진짜.
그걸 하겠다는 여인이 나온다면, 야, 이게 보통 여인입니까?
예. 와.
그런데 <laughs> 엘리에셀 머릿속에는 이 정도 주인이 부자 있잖아요.
<laughs> 음.
주인의 많은 재산을 관리하려면 이만한 물을 주려면 일단 튼튼한 여인이라 해야 됩니다.
네. 네.
나그네를, 노인을 공경할 수 있는 따스한 마음이라. 그래야 아브라함도 공경할 수 있겠고, 그리고 이런 따스한 마음의 여인, 건강한 여인, 나그네를 귀하게 여기는 성경적인 여인, 이런 사람이라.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 엘리에셀의 기도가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자기 머릿속에는 이 정도가 되어야 우리 주인의 며느리가 될 수 있다라는 그 엄청난 여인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음. 네. 와. 아, 예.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랍게 리브가라 한 여인을 만나게 하시고, 리브가 똑같이 하잖아요.
와.
자, 이런 것을 두고 우리는 과연 증거를 요구하는 신앙이 나쁘냐 했을 때, 그러기보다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증거에 대한 요구보다는 기도의 응답에 달라라는 그 진심의 표현이라 봐야 되겠죠.
네네네. 맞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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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때로 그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하셨던 중요한 말씀이 있죠.
네. 음.
네가 본 거로 만져본 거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도다.
믿느냐. 아. 네.
예수님은 그런 믿음을 꾸지람하지는 않으셨지만, 그러나 보지 않고 믿을 수 있다면 훨씬 더 복되다라는 신앙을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는 정말 필요하다면 구하십시오.
네. 네. 와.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오.
네. 와, 근데 목사님, 그 믿음의 선배들은 확신 가운데, 하나님 하실 거라는 확신 가운데 이렇게 증거를 구했지만, 우리가 증거를 구할 때는 조금 거래 차원이나 의심의 여지들이 좀 많이 있는, 예, 그런 부분들도 있는 것 같다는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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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참 우리를 돌아봐야 되는데, 내가 주님 저 더 확신을 위해서, 더 큰 확신을 위해서 구하는 증거가 있는가 하면 나는 주님 못 믿겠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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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러니 증거가 있어야 믿겠습니다라고 한다면 이건 조금 다른 이야기입니다.
네. 네. 맞아요.
목사님, 이런 증거가 있다고 우리가 정말 믿을까요? 자, 출애굽을 했을 때 홍해를 갈라주었습니다.
아. 계속 맞아요.
아니, 홍해를 가른 것보다 그 바닷길을, 마른 길을, 이건 죽음의 길이에요.
<laughs> 맞아요. 예. 와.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들어가라면 들어가겠어요, 목사님?
아, 쉽지 않습니다.
아, 쉽지 않습니다. 머뭇거릴 것 같아.
<laughs> 예. 예.
혹시라도 물이 바로 오면 바로 아, 수영해도 소용없어, 거기는.
맞아요. 전 수영도 못해요, 목사님.
그런데 그 길을 뛰어 들어가라는데 들어갔어요.
<laughs> 예. 네.
그것도 엄청난 일인데 자신들이 다 건너고 나니까 애굽의 말발굽들이 확 다가옵니다.
와. 맞아요.
벌벌 떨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물을, 물벽을 순식간에 헤쳐버리고 수장당에 다 죽었어요.
와, 무너뜨리시고, 와. 음.
자, 그걸 눈으로 본 사람들입니다.
네.
이거보다 더 위대한 증거가 있었겠습니까?
와.
하늘에서 떨어지는 만나, 메추라기, 바위를 쳐서 물을 내요.
만나, 와, 메추라기. 물, 와.
목사님 치지 마세요. 물 안 나와요. <laughs> 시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야, 이게 불가능한 일이에요.
네.
그 불가능한 일을 이 사람들 눈으로 보았어요.
네. 음.
그런데도 못 믿는 사람들, 불평하고 원망하고 애굽에 있을 때가 좋았는데 하나님이 얼마나 열받았겠어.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향해서 불뱀을 보내었어요.
맞아요.
불뱀 물려서 죽어가는 사람들, 모세에게 장대 만들라고, 놋뱀을 만들라고.
맞아요. 와.
보면 살리라.
와.
목사님, 보면 살리라. 본 사람들은 살아났어요.
네.
목사님이라면 보겠습니까? 안 보겠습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살아났다면 당연히 봐야지.
와. 당연히 봐야죠. 예, 예, 예.
옆에 있는 사람이 살아났는데 그래도 안 보기로 결단한 사람들이 있어.
네. 네.
죽기를 결단한 사람들이 있어.
네.
아무리 기적이 일어나고 눈앞에 증거가 있다 해도 하나님이 마음을 주셔야 볼 수 있는 거지.
아, 그러네요. 와.
보면 사는데도 안 봐.
네.
그러니 증거 때문에 내가 예수 믿겠다?
그러네요.
불가능해.
목사님, 여기서는 결국은 믿음의 문제가 안 나올 수가 없네요.
안 나올 수 없죠.
본, 보면 살리라라는 말 자체는 사실 실상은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일어나지 않은 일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걸 믿음으로 봤을 때 사는 거잖아요.
당연합니다. 그게 히브리서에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네.
믿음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요.
와, 보이지 않는 증, 예, 증거니.
네, 그렇습니다.
네. 와,
믿음이 있어야 이것도 가능한 거지, 믿음이 진짜 없으면 불가능한 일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사람들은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는데, 아니 뭐 입으로 그냥 말하면 되지 않느냐.
와. 네. 네.
진짜 시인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역사하셔서 마음이 일어나야 주님 제가 당신을 나의 주님으로 믿습니다라는 고백이 나오지, 바다를 거닌다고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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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맞습니다.
그린 사람 있잖아, 베드로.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렇다고 완전히 확 믿음이 일어나는가?
맞아요. 맞아요.
그러지 않죠.
네.
그래서 증거는 하나님을 확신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이지, 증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어려운 일이에요.
와. 네, 네. 네. 그러면 목사님, 이 질문을 좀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증거를 확 보여주시면 우리가 다 믿게 될 텐데, 왜 하나님은 때로는 더디게 그 일들을 이루실 때도 있고, 때로는 우리 시선에 안 보이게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하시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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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예수님을 보여주셔서 진짜 마지막 표적, 요나의 표적 외에는 내가 보여줄 표적이 없다고 했는데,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사흘 있은 것처럼 예수님 돌아가셨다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 모든 것들을 다 보여주셨는데 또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 다른 걸 좀 보여달라고 <laughs> 당신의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선물로 주셨는데, 생명을 주셨는데, 아 주님 다른 거 좀 더 달라고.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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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러네요, 목사님. <laughs> 와. 그러네요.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이미 주신 걸 돌아보라고.
와. 와, 그러네요, 목사님. 우리는 매번 새로운 거, 그리고 나 중심의 증거를 자꾸 달라고 하잖아요.
네.
근데 이미 성경에 너무도 많은 증거가 있었습니다, 목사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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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목사님, 그러면 이, 이런 케이스들도 성경에 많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증거를 요구했었는데 증인이 된 케이스들.
네. 아, 정말 멋진 표현입니다.
네. 네.
<laughs> 증거를 요구하다가 증인의 삶으로 바뀐 우리 제자들의 삶이 바로 그러지 않겠습니까?
요구했었는데, 네. 네. 네.
도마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어, 네.
도마가 그 다음에 했던 말을 기억합니까?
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 맞아요.
지금까지 하나님을 따라다녔고 나름대로 예수님을 만났는데 그 순간 진짜 도마가 확신이 생기게 되었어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는 우리가 알려지기는 도마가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했던 사람, 예수님의 제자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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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주님 십자가 돌아가실 때 부인하고 저주하고 도망갔던 제자들 모두가 한결같이 증인이 되었죠.
음. 네.
목사님, 만일 누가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신 증거를 요구한다면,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를 요구한다면 가장 위대한 증거가 무엇이겠습니까?
네. 네. 네.
기록된 성경과 함께 기록된 말씀을 위해서, 그 예수님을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불꽃처럼 던졌던 그 삼십 대, 사십 대 생명을 던졌던 제자들, 예수님을 만나고 부활을 체험했던 모든 사람이 똑같이, 그것도 장렬하게 아름답게 죽은 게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와. 네.
다 순교로 죽었어.
와.
제발 증거를 요구하는 사람들한테 이런 증거보다 더 위대한 증거를 어디에서 구할 수 있단 말입니까?
맞아요. 와.
증거를 요구하다가 증인으로 바뀐 인생, 우리 삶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와. 와, 근데 목사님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그 도마는 결국은 내가 손으로 만져보지 않고는 못 믿겠다 얘기했는데 주님께서 만져보라고 했는데 주님을 마주하니까 만질 필요가 없어져요.
예,
증거가 오히려 필요가 없어지고 결국은 증인됨만 남았거든요.
네, 네.
목사님, 요즘 시대에도 이런 일들이 또 일어나나요? 왜냐면 지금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도 아직도 증거를 <laughs> 요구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목사님.
아, 이, 음, 네. <laughs> 네, 예.
네.
아마 많은 분이 그래도 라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일단 두 부류로 나누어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싶은데, 예수님을 알고 믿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증거를 요구할 때는 주님, 제가 조금 더 주님을 확실하게 믿고 싶습니다라는 마음으로 이해하고 싶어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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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여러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 구하십시오.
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정말 확신하는 믿음으로 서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나 성경을 읽을 때나 또는 사람과 대화할 때나 어떤 모양을 통해서든지 주님 저에게 좀 확신 있는 믿음을 주십시오.
음, 네, 네,
이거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구하는 믿음이라 봐야 되겠습니다.
음, 네,
만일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아직까지 예수님을 모르는 분이 계신다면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구하는 것 가능합니다.
네,
그러나 그런 기적이 생긴다고 그것 때문에 정말 하나님을 아는 믿음이 바로 생기지는 않을 수 있다라는 거.
네, 음, 네,
오히려 겸손하게 주님, 제가 주님을 좀 믿고 싶은데 믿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십시오.
네, 음, 음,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런 기적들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인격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때로 어떤 모양이든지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구나, 예수님이시구나, 그 믿음을 갖게 할 그런 선물을 주실 겁니다.
네, 아, 네, 음, 네, 맞습니다, 목사님. 정말 이 시대 가운데 자꾸 증거를 요구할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아까 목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성경을 통해서 많은 증거, 그리고 성경 이후에도 정말 역사적으로 많은 증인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럼요, 그럼요, 네,
그 오늘날까지도 저는 그 증인들이 존재한다고 믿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그 것들을 바라보면서 아, 결국 증거 주셨구나 하고 나아가는 게 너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음흠. 네, 그렇죠, 목사님.
네.
사실 가장 기적이라면, 우리가 기적을 좀 보는 증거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목사님, 땅 위에서 일어날 수 있는 최고의 기적이라면 사람이 바뀌는 겁니다.
네. 음. 네. 와.
우리말에 사람 바뀌면 죽는다는 말이 있죠.
네. <laughs> 네.
<laughs> 아니, 멀쩡하던 사람이 세상이 좋아서 자신의 명예, 목적, 가족, 모든 게 자기 중심의 인생을 살다가 어느 날 확 바뀌어서 주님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 인생 변화만큼 위대한 기적이 증거가 세상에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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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맞아요. 음. 음. 네. 음. 와.
오늘날 우리 눈앞에도 얼마나 많은 증인들이 있습니까?
맞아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께, 자, 여러분들이야말로 전혀 증거를 요구하다가 증인된 사람 손들어보세요 말하면 무슨 사람들이 제가 그 사람이다 손들 것이고, 목사님 그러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래요.
예, 맞아요.
<laughs>
심지어는 수많은 영화들도 있잖아요.
그럼요.
의심으로 시작했다가 결국은 그분들이 하나님 앞에 굴복하게 되는 일들이.
그럼요. 맞습니다. 예를 들어 벤허를 지은 영화, 우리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리 스트로벨이라는 사람, 기독교를 변증하는 많은 책을 쓴 사람들이죠.
예. 네. 네. 어, 네. 네. 음.
이런 사람들이 다 증거를 요구하다가 하나님을 만난 사람, 또 모리슨이라는 사람, 누가 who moved the stone, 누가 돌을 옮겼는가, 이런 사람들이 다 의심의 영이 충만해서 성경을 연구하다가 아, 진짜 예수님이 맞구나라고 고백한 사람들, 뭐 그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무수한 사람이 우리 주위에 많이 있죠.
네. 맞아요. 네. 어. 네. 맞아요. 예. 네. 음. 와, 목사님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진짜 이 들은 이 답변들을 통하여서 증거를 요구하는 신앙을 넘어서 증인된 삶으로까지 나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목사님.
와, 저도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또 우리 궁금한 내용을 담아서 오늘도 카메라
그러게요. 저도 목사님께 궁금한 거 많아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